네, 지금부터 목 마사지 Hand 2 Health를 시작하겠습니다. 목에는 모든 통증들이 다 오는데 목 척추를 지지해주고 머리를 지지해주는 부분들이 가장 큽니다. 또한 동정맥이 항상 위로 올라가기 때문에 목에 대한 스트레스, 머리에 대한 스트레스가 항상 연결되어 있기 쉽습니다. 목 마사지를 진행하는 부분들은 나의 양손으로 진행되는데 가장 많이 진행하는 부분들인 엄지와 검지, 중지를 진행하고 있습니다. 또 나의 손날, 그 다음에 손바닥의 안쪽에 있는 살집이 있는 이 부분을 사용을 할 것입니다. 지금부터 이제 시작할 때는 제가 상대방 왼쪽, 다혜씨 왼쪽에 서서 나의 왼손이 간접수 역할을 하고 나의 오른손은 직접수 역할을 할 테니까 지금부터 잘 봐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이동합니다. 제가 다현씨 왼쪽으로 딱 올라섰습니다. 자, 나의 왼손은 상대방 이마를 딱 숙인 상태에서 45도로 숙여주고요. 목 척추 양옆에 나의 엄지와 검지 중지를 갖고 그 움푹 패인 그 부분에 압박을 주면서 천천히 돌려주면서 내려오는데 방법은 위에서 무조건 밑으로 내려온다. 속도는 빠르게, 그리고 횟수는 10번이다.
뭐든지 기본이 10번이네요.
예, 그게 더 제일 무난합니다. 그런 상태에서 10번 정도 쭉 하고 내려오게 되면은 나의 이번에는 검지와 중지가 닿던 이 부분을 요 움푹 들어간 부분에 내 손 안쪽에 끝부분에 있는 살집 있는 부분을 갖고 또 집어넣고 잡아줍니다. 그러면서 눌러주는데 한 10번 정도 눌러주면 됩니다. 하는 방법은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러면서 오른손은 천천히 돌려줍니다. 그리고 다현 씨는 항상 호흡을 들어 마시고 내쉬고, 그렇죠. 끝날 때까지 꾸준하게 하시면 됩니다.
아, 호흡은 조금 릴렉스 하려고 필요한 건가요?
그렇죠. 그래야만이 서로 호흡이 잘 맞을 수가 있습니다. 그런 상태에서 이번엔 시소를 들어가는데요. 시소는 목척추가 압박을 받지 않게끔 해서 그 움푹 들어간 후두하근에 있는 그 부분을 좌우로 시소를 연결해 주는데 이것도 횟수가 10번 정도 들어갑니다. 넷, 다섯, 여섯, 아홉, 열. 그런 상태에서 쓸어 올려주는데 하는 방법은 압박은 제가 처음에 말했던 것처럼 70%의 압박을 주고 준 상태에서 천천히 손날보다 위로 쓸어 올려줍니다. 머리 끝까지. 호흡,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이거는 머리를 위한 건가요? 목을 위한 건가요?
목과 머리를 같이 연결되는 부분이기 때문에 혈액순환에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러면서 마지막으로 바이브레이션을 해주는데 이것도 한 5초나 10초 정도 사이에서 해주면 됩니다. 이거의 특이사항은, 키포인트는 상대방의 머리가 울리긴 하는데 그 울리는 것 자체를 조금 최소화시키면서 내 손만 움직여준다 생각하시면 됩니다. 이번엔 다현씨 왼쪽을 진행하는 방법은 제가 살짝 다현씨를 이렇게 돌려서 엄지손가락에 닿던 그 부분에 움푹 들어간 그 부분에 제 살집이 있는 수도 부분을 먼저 눌러줍니다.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또 돌려줘도 됩니다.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 다음에 시소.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그러면서 쓸어 올려줍니다. 호흡을 안 하시네요, 다현씨가.
아파요.
그렇죠.
<laughs>
천천히 호흡 들어 마시고 내쉬고. 이게 가장 중요한 게 이 Hand 2 Health 할 때 아니면 모든 마사지 스트레칭을 할 때는 받으시는 분이 한 50% 차지합니다. 왜? 자기도 모르게 아프면 힘을 주게 되기 때문에 더 릴렉스 할 수가 없고 통증을 더욱더 극대화를 시킬 수밖에 없습니다. 그러기 위해서는 본인 스스로가 편안함을 마음을 갖고 해주면 됩니다. 자, 됐죠? 자, 이번에는 고개를 이제 옆으로 살짝 돌린 상태에서 이번엔 클라이막스 가는데 가장 쉽게 하는 클라이막스를 가는 겁니다.